네, 오늘 첫 소식입니다. 로버트 F 케네디 전 상원의원의 손녀가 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. 일각에서는 케네디가의 저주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올해 스물두 살의 시어서 케네디 힐 양이 외할머니가 거주하고 있는 매사추세츠주 케네디가 대저택에서 사망했습니다. 시어셔가 사망한 이 대저택은 케네디 일가 여러 인물이 거쳐갔던 곳입니다. 아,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존 F 케네디 대통령 시절 주요 인사들이 드나들며 큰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. 이번에 사망한 로버트 케네디의 손녀 시어셔 양은 고교 시절 학생신문에 중학교 시절부터 우울증이 시작됐다는 글을 쓴 적이 있었으며 아, 대학 입학 전부터 우울증에 시달렸다는 뉴욕타임스의 보도도 나왔습니다. 한편 시어셔 양의 죽음으로 일명 케네디가의 저주라 불리는 이 케네디 일가의 요절, 사고 등 비극적인 가족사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. 아, 존 F 케네디 전 대통령과 동생인 로버트 케네디의 암살에 이어 이들의 동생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사망, 또 여동생은 천구백사십팔 년 비행기 추락으로 사망했습니다. 케네디 전 대통령의 아들도 천구백구십구 년 비행기 추락사고로 부인 처제와 함께 숨졌습니다. 아, 심지어 이번에 사망한 시어스 양의 삼촌이자 로버트 케네디의 아들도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알코올과 약물 중독으로 사망한 바 있습니다.